농민들 등쳐먹은 불법 허위경매 자행한 두레청과는 해산하라! 불법 도매법인 전면 감사하고 광주시장은 사과하라!
우리 농민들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실제 도매법인은 시장의 가격을 정상적으로 형성해 주라고 만들어진 조직입니다. 그런데 농민들 피와 땀을 뺏어먹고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 광주시는 그런 것 하나 잡아내지 못하고 중도매상들을 배만 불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저는 딱 한 가지 바라겠습니다. 모든 공산물이 공장도 가격이 있듯이 우리 농산물도 우리 농민들 스스로 가격을 결정해서 판매하는 그 날이 오기를 고대해 봅니다.
전국에 산재해 있는 모든 공판장이 이런 형태로 이런 비리로 지금까지 상인들의 배만 불려오고 농민은 피땀 흘려 지은 농산물을 헐값에 내다 파는 그런 현실이 50년 동안 적폐로 나와 있습니다. 사법비리, 부동산 비리가 문제가 아니고 농산물 경매 비리가 대한민국의 가장 큰 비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치권에 요구합니다. 이런 엄청난 50년간의 비리를 빨리 척결될 수 있도록 정치권에 부단한 노력이 있어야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과다한 외국 농산물 수입으로 우리 농민들이 많이 어렵습니다. 작년 겨울부터 시작된 자연재해로 농민들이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농민들은 농산물 도매 시장을 믿고 농사를 지어왔습니다. 하지만 두레청과 도매법인은 농민들을 등쳐먹고 살았습니다. 관리 감독자인 광주광역시는 무능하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전농이 앞장서서 농산물 도매시장 개혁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민 등쳐먹은 농산물 도매법인의 불법 허위 경매에 경악하며 이 지경이 되도록 수수방관한 광주광역시 행정당국에 분노한다. 모든 상품은 만들어낸 주인이 값을 매기지만 농산물은 생산자인 농민이 가격을 결정하지 않고 도매시장에서 경매로 가격이 매겨지는 유일한 상품이다. 그러다 보니 생산비 보장은커녕 출하 인건비도 못 미치는 가격이 나오면 애지중지 키운 농산물을 갈아엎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 이런 불합리한 점을 해소하고자 광주광역시에서 세금으로 부지를 매입하고 건물을 지어 공영 도매시장을 직접 운영 관리하고 있다. 하지만 이번에 밝혀진 KBS 광주방송의 보도에 의하면 광주 각화동과 서부 도매시장은 그야말로 온갖 부정의 온상이며 비리 백화점이라는 것이 밝혀졌다. 그 중에서도 두레청과는 가락시장 중도매인을 산지 유통인으로 등록하여 가락동 경매시장에서 물건을 사들이는 매수 거래를 위반했을 뿐만 아니라 경매 가격이 평균 가격에 미달했을 때 사용하라는 출하자 손실 보전금으로 재경매에 따른 손해액을 충당한 사실이 드러났다. 그 금액이 2017년부터 금년 8월 말까지 밝혀진 것만 14억 원에 달한다고 하니 농민들을 아예 봉으로 보고 제 마음대로 불법을 저질러 온 것이다. 또 호남청과는 거래량 축소 조작, 허위 경매까지 온갖 비리를 저질렀다. 또한 도매법인들은 농산물 값이 싸든 비싸든 꼬박꼬박 경매 낙찰액의 7%를 수수료로 챙겨 광주 지역 4개 법인이 지난해 수수료로만 300억 원이 넘는 돈을 챙겼다는 것이다. 망할래야 망할 수 없는 손쉬운 사업일 수밖에 없다. 혈세를 들여 도매시장을 짓고 관리사무소에 공무원까지 파견하여 관리 감독해야 할 광주광역시 행정당국은 도매법인들의 횡포와 비리가 이 지경이 되도록 도대체 뭘 하고 있었단 말인가. 농민들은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도 처음 들어보는 출하자 손실보전금과 출하장려금이 누구에게 지급된 것인지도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할 것이다. 또한 이번 기회에 7%나 되는 턱없이 비싼 수수료에 대한 인하, 생산비도 안 나온 경매 낙찰가에 대한 수수료 무효화 도입, 운송비, 하역비 문제 등 전면적인 혁신이 필요한 시점이다. 그리고 현재의 도매시장 경매 제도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생산 단가를 어느 정도 보장받을 수 있는 시장 도매인 제도 도입을 적극 검토해야 할 것이다. 광주광역시는 이번에 각화동과 서부 도매시장 법인들에 대한 철저한 감사를 통해 불법을 저지른 비리 법인을 반드시 퇴출시켜야 할 것이다.
농민들 우롱하는 불법 비리 도매법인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서울 가락동 농산물 재경매로 농민들 등쳐먹는 두레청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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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매 수수료 7% 폐지하고 생산비 보장 시장 도매인 제도를 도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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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경매, 허위 경매 눈 감아준 이용섭 광주광역시장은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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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광역시 도매법인 전면 감사 실시하여 비리법인 퇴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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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0년 9월 28일 전국 양파생산자협회 전남지부, 전국 배추생산자협회 전남지부, 전국 여성농민회 총연합 광주전남연합, 전국농민회 총연맹 광주전남연맹, 광주전남 농민단체 협의회 준비위원회, 전국농민회 총연맹 광주시 농민회. 두레청과는 지금까지 1년에 몇십억씩 이익을 보면서 그리고 우리 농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출하자 생산 보조금, 보전금, 그리고 농업인에 대한 이런 장려금들을 우리 농민들 받은 적이 없어요. 그런 제도가 있는지 혹시 들어본 사람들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 제도가 있다는 것 자체도 농민들을 모르고 있는데 서울에서 농산물 사와가지고 서울에 있는 중도매인들 농민으로 둔갑시켜갖고 그 사람들한테 지금까지 14억이나 넘는 돈을 2017년부터 지금까지 14억이나 넘는 돈을 중도매인들에게 거기서 경매인 가격 5,000원에 해왔으면 여기서 3,000원에 팔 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 부족은 차액을 그 돈으로 농민들에게 가야 될 돈으로 지금 메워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번 보도를 통해서 다 드러났고 이런 비리를 저지르는 두레청과 오히려 오늘 같은 날 와서 진짜 잘못하고 했으니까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지. 여기 사람들 우리 보고 들어오라 나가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없죠. 자, 농산물 재경매로 농민들 등쳐먹는 두레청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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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레청과 불법 경매 강력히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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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불법 하위거래 눈 감아주는 광주시를 규탄한다!
이번 차기에 그 문제점을 발굴하고 개선할 방안이 뭐가 있는지를 하기 위해서 지금 시에서 어제 금요일자로 또 공문이 왔습니다. 이달 16일까지 이 전반에 관한 실태를 조사해서 법령 위반 사항이 있으면 관련된 사람들은 법령 위반 조치를 행정 조치를 할 것이고, 또 법 위반을 떠나서 제대 운영상에서 문제점이 있다면 중앙부처에 어떤 건의도 하고, 또 우리 자체 시장 내에서 충분히 개선이 가능한 사안들이 있으면 또 저희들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선해 나가고, 아무튼 이제 기간이 꼭 정해졌다기보다는 명절을 세고 16일까지는 그런 일련의 내용들이 다 조사돼서 또 여기 계신 분들이나 또 시의회나 전부 이렇게 공개적으로 실태조사가 보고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아무튼 시장의 운영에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그중에 몇몇 사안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많이 상했다고 생각하면 제가 관리라는 입장에서 대신해서 일단 사과를 드리고요.